이런 회사 이름 들어봤어요? 그 이든 프레어에 있는 그 3D 회사인데 아마 세계에서 제일 큰 회사가 두 번째로 큰 회사고 많이 3D printing을 많이 하는 회사인데 거기 저 양항선 동문께서 저한테 그 컴퓨터 그 핸드폰 놓는 저걸 선물해 주셨는데 그 3D printing으로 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3D printing이면은 아무거나 할 수 있는데 최근에 중국에서는 그 오래된 다리를 갖다가 3D printing을 해가지고 그대로 몇천 년 된 그 다리를 그대로 만들어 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3D printing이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limitless예요. 그러니까 옷도 만드는 거 보셨어요? 옷까지도 만들어요. 그러니까 3D printing이 이제 정말 지금 현재 우리 생활을 많이 바꿔주고 있죠. 이 3M이라는 회사 들어봤어요? 그럼 한번 박수 한번. 이 사재호 총무님이 정말 3M이 더 빛나게 해주고 있는데, 물론 신학철 부회장님이 3M의 2인자로 있으면서 정말 3M에 큰 기여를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3M은 좀 다른 3M인데 제가 말씀드리겠 텐데, 혹시나 그 타마스 프리드만이라는 사람 이름 들어봤어요? 그 세인트루이스 파크 이 동네 출신이고 뉴욕 타임스의 기자로 오랫동안 활동하고 책을 아주 많이 썼는데, 그분이 그 최근에 쓴 책이 그 Thank you for Being Late라는 이런 책이 있는데, 여기에서 그 토마스 프리드만이 3M이라는 걸 이제 그 이야기했어요. 그 뭐냐면 글로벌 트렌드인데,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그 여러 가지 기술에 대해서 봤는데, 그 기술은 어떤 면에서 우리가 일기예보를 볼 때 그래서 내일 날씨가 어떠냐는 상당히 정확하게 맞춰요. 그 2, 3일까지. 근데 일주 이상 지나면 일기예보가 정확하지 않죠. 한 달 정도 되면은 거의 뭐 나나 사실 전문가나 큰 차이가 없죠. 그런데 그런 것이 일어나는 이유는 커다란 트렌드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야. 커다란 트렌드는 아까 본 지구에서처럼, 그러니까 날씨는 미국하고 태평양 여기에서 일어난 거, 미국의 날씨는, 한국의 날씨는 이제 그 유럽이나 일본이나 이쪽 중국에서 어떤 것이 일어나 따라서 날씨가 변하는 건데, 그 날씨를 움직이는 것은 지구 전체의 그 뭔가 jet stream, 그 뭐라고 jet stream을 뭐라고 그러죠?
기류, 기류, 기류.
<laughs> 이렇게 흐르는 게 바람이 있죠. 그러니까 그 바람과 그 다음에 얼음이 얼만큼 있나. 지금 북극에 그 얼음이 많이 녹고 있고 남극에 많이 녹고 있는데 얼음이 얼만큼 되고 바다의 온도가 어떻게 되고 어느 지역의 온도가 어떻고 어디 그런 모든 거에 의해서 모든 것이 변하는데 그 날씨가 변하는 것처럼 아까 본 기술이라는 것은 그냥 그 기술 자체가 있는 게 아니고 그 밑에 있는 그런 것 때문에 이게 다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보는 일기예보인데, 그러니까 Moore's law라는 거 들어봤죠? 그게 무슨 뭐죠? Moore's law가? 혹시 저 한번, 그러니까 Moore's law라는 것은 고든 무어라는 사람이 1960년대에 반도체가 어떻게 발전할 건가 할 때 이 사람이 그때 말한 것이, 그러니까 그 사람은 10년을 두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매 2년마다 그 computing power가 2배로 올라갈 거다. 그러면은 10년이면은 둘에서 넷이 되고 넷이 무엇이 돼? 50이 되나요? 8이 되고 그래가지고 뭐 16배인가 이렇게 되게 되죠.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 사람이 60년대에 이야기한 것이 지금까지 그대로 적용되고 있어요. 거의 변함없이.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이 이제 computing power가 이렇게 컴퓨터 하시는 분 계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발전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Mother Nature인데, 그래서 이제 두 번째 M이 Mother Nature, 첫 번째는 Moore's Law고 두 번째는 Mother Nature인데, Mother Nature가 좀 모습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 Mother Nature를 위해서 한번 박수 좀 쳐줍시다. <laughs> 좀 힘 좀 내라고. <laughs> 그래서 문제는 이제 Mother Nature가 병이 들고 있는 거야. 한국의 미세먼지가 나쁜 이야기 들었죠? 그러니까 한국의 미세먼지가 나쁜 것은 이제 여러 전문가들에 의하면은 중국에서 오는 거, 국내 화력발전소라든지 공장, 그다음에 자동차 매연, 이게 세 개가 이제 주 원인인데, 그것은 결국 이 공기 자체가 나빠지고 있고 지구가 병에 들고 있는 그 증세예요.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것 역시 우리 생활에 직접 영향을 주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마켓. 이제 마켓이다 하면은 이제 요즘 미국하고 중국하고 사이가 많이 좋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별로 안 좋죠. 그러니까 앞으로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쳐보세요. 좀 더 세게. <laughs> 좀 더 세게. 그러니까 우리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려면은 중국 물건이 대부분인데 30% 관세가 붙게 되면은 돈을 더 많이 내야 되죠. 그러니까 가족들한테 좋은 선물을 많이 해주려면은 미국하고 중국하고 관계가 좋아야 되니까 우리 생활에 직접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거 가기 전에 제가 그 뉴스, 오늘 뉴스에서 본 건데, 그 현대중공업이 그 앞으로 robotic, 그러니까 로봇을 만들어 가지고 몇 년 안에 1조의 세일을 올릴 거라고 예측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아까 말한 그 robotic에도 관계되고 이 마켓에도 관계되는 거예요. 현대중공업이 만들어서 팔려는 그것은 국내 소요가 아니고 대부분이 외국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마켓이 이렇게 하나로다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신학철 그 동무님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면은, 제가 10월에 갔을 때 그 이제 그 LG화학본사 여의도에 있는데 거기 가서 이제 식사를 같이 하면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지금 LG화학의 1년 세일이 한 25조예요. 그러니까 신학철 동무는 뉴스에서 발표하기를 5년 안에 LG화학의 그 매출이 50조가 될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뉴스에서. 근데 저하고 이야기할 때는 자기가 볼 때는 3년이나 4년 안에 50조가 될 거라 이렇게 예측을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거기서 만드는 이제 배터리, 그러니까 지금은 LG화학의 배터리는 전체의 한 15%, 20%밖에 안 돼요. 근데 앞으로 25조에서 50조로 올라가는 그 그로스는 100%가 배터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 배터리가 어디로 나가냐? 전부 다 외국이에요. 한국에는 거의 없고, 그러니까 결국은 마켓, 이런 마켓이 없이는 LG나 삼성이나 한국의 기업들이 생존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마켓이 우리 생활에 직접 영향을 주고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죠. 그래서 이제 제가 물 좀 있어요. 제가 하도 떠들다 보니까 제가 한 30분 더 있나요?